아, 자, 이제 작업이 그 기본적으로 끝났어요. 그래서 일단 이렇게 봐도 약간 그 어두운 감이 좀 없지 않고 그 진짜 이제 렌즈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. 안쪽에 크롬 칼라를 지금 덧칠했기 때문에. 그래서 그냥 이렇게 놓기는 조금, 조금 아쉬워서 이제 LED 작업을 여기다 넣을 거예요. 그래서 어, 바깥에 렌즈가 노란색이라 그냥 웜 화이트만 써도 굉장히 노란 빛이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실차 같은 느낌이 들죠. 그래서 요거를 한번 살려보도록 하고, 시간이 또 된다고 하면 어, 인테리어부를 좀 이제 손을 봐볼까 합니다. 아무래도 오늘 조금 좀 한가할 것 같아서 그렇게 한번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또 완료된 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LED 작업까지 다 완료가 됐고, 그리고 어, 제 매장에서 이제 정비통에 갖고 있던 걸 하나 찾다 보니까 어, LED on off 하는 그 모듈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게 한 세 가지 모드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뭐 점등 모드, 그리고 점멸, 그 다음에 사이키, 플래시 터지는 그런 모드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근데 뭐 그렇게까지 다 필요가 없는데 사실 뭐 점등만 되면 되는데 하여튼 일단 있으니까. 그래서 테스트를 아까 해보니까 작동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여기다 달았고, 여기다가 그 출력이 육 볼트이기 때문에 이제 저항을 걸어 가지고 한 백 옴 정도 달았어요. 그래서 LED 라인에다가 그래서 연결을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요 배선은 그 조종기 자체에서는 채널이 워낙 뭐 많이 남는데, 일단 수신기 쪽을 보니까 채널이 뭐 많은 수신기는 아니에요. 이게 일체형 수신기다 보니까 지금 하나, 둘, 두 가지 정도의 채널이 남아 있는데 조종기를 꽂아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기로 하겠습니다. 어느 채널이 이제 작동을 하는 채널인지. 아, LED 모듈 작업 중에 변수가 생겼어요. 이게 그 알티알 변속기하고 수신기 그 내장형인데다가 조종기가 이제 알티알로 이렇게 세트로 꾸며져 있는 거다 보니까 이 조종기 내에 돼 있는 그 뭐랄까 end point 값, 그게 아예 지정이 돼 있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요 서보를 꽂아 보니까 작동은 합니다. 지금 삼 채널에서. 근데 타각량이 되게 적죠, 움직임 자체가. 그래서 지금 요 LED 모듈이 인식을 못하고 있어요. 그 포인트 값을. 어느 정도 일정 궤도량, 보통 일반적으로 end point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이상 넘어가야 그 다음에 얘 LED 모듈이 보통 인식을 하는데 온오프를, 아, 이게 팔십 퍼센트가 안 되는 것 같아요, 기본적으로. 그래서 지금 요 남는 채널 삼 번 채널하고, 어, 육 번 채널 거기다 꽂아 봤는데 다 작동을 다 안 했어요, LED 모듈이. 그래서 아, 요거는 그냥 그 기존 그 오 채널 설정돼 있는 오 채널 쪽에다가 그 브릿지를 시켜가지고 그냥 불을 들어오게 해-, 해야 되지 않을까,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지금 보니까 작동을 전혀 안 해요. 그냥 그 대신에 다행인 게 점등은 돼 있어요. 이렇게 점등된 상태로 스위칭 작동이 되질 않고 있습니다. 아, 이거 뭐지? 아, 어쩔 수 없죠. 어, 알티알의 한계라고 봐야 되겠죠. 어, 아무튼 그렇습니다. 약간, 아, 가슴 아프네요. <laughs> 자, 뭐 할 수 없죠. 네, 그러면은 오 채널에서 그냥 껐다 켰다 하는 걸로 그렇게 세팅을 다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뭐지? 자, 마무리가 됐고요. 엘이디가 일단 그냥 브릿지에서 하는 거 해봤는데 뭐 오 채널 시그널도 뭐 그렇게 차이가 없어가지고 별 차이가 없어서 그냥 남는 채널 삼 채널 쪽에다 그냥 꽂았어요. 일단은 전원은 들어오니까. 그래서 전원을 그냥 스위치 끼면 그냥 이렇게 같이 들어오게 됐고, 아, 스위치를 이제 누르면 이렇게 하면은 같이 들어오겠죠. 이렇게.
근데 헤드라이트 색깔이, 아, 얘 왜 지금 보니까 어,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게, 와, 이건 너무 노란데. 음. 이것도 옛날 벌브 느낌은 느낌이긴 한데 그 필라멘트 타입, 야, 그 타입이긴 한데 지금 보니까 되게 밑에 거랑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네요. 지금 영상상에서는 차이가 크게 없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실제적으로 <laughs> 눈으로 보는 건 완전 달라요. 아, 이 뭐지? 아, 그래도 뭐 됐다. 앞에 범퍼도 들어오니까. 그리고 라이트를 끄면은 이제 밑에는 데일라이트처럼 이렇게 들어오겠죠. 뭐 아쉬운 대로 완료를 하기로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뭐, 아, 뭐 마음대로 되는 게 없네. 뒤쪽은 뭐 미등이 안 들어오니까 하다가 그때, 아, 이것도 마음에 안 들어. <laughs> 후진불 들어오는, 아, 이것도 개조하고 싶은데, 아, 점점 귀찮아지고 있어요. 아, 진짜. 그리고 이렇게 하면 비상등. 아, 이거 비상등 들어오는 것 좀, 씨, 그냥 달릴 때 되게 해놓으면 얼마나 좋아. 씨, 꼭, 응, 시그널, 시그널이 꺼져야 이렇게 비상등이 작동이 되니. 에이, 이게 또 살짝, 이것도 살짝 또 좀 마음에 안 드는 부분. 뭐 할 수 없죠. <laughs> 알티알의 한계랄까. 요것만으로도 만족합니다. 아주 잘 됐어요. 음, 좋아. 자, 여러분들도 간단한 작업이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참. 이너 작업은, 어, 해볼 예정이긴 한데, 아, 이거 해도 별로 큰 소득이 없을 것 같아서 저거는 그냥 저 상태로 그냥 쓰기로 지금 마음의 결정을 내렸어요. 여러분들 괜히 뜯지 마세요. 저거 피곤합니다.